와, 미쳤다. 이거 로딩이 2초밖에 안 걸리는데요?
아케이드 키드 영상 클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케이드키드입니다. 지난 2월 4일 인왕2 리마스터가 새로 발매되었습니다. 이미 플스4로 출시된 게임이지만 플스5용 리마스터가 무료로 업그레이드 되었기 때문에 유저들에게 환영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세이브 파일까지 호환돼서 편의성에도 부족함이 없어요. 즉, 플스4판 인왕2를 갖고 계신 플스5 유저분들은 무료 업그레이드를 통해 플스5용 인왕2 리마스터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플스5로 리마스터된 인왕2는 칭찬받을 부분이 많아서 게임 자체에 대한 리뷰보다는 리마스터되면서 변경된 부분에 포인트를 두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플스4와 달리 4K 해상도에서도 60프레임이 가능해졌고, 화면 모드는 총 3가지인데요. 스탠다드 모드는 full HD 디스플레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모드이고, 4K 모드는 말 그대로 4K 해상도로 출력이 됩니다. 둘 다 프레임은 60이고, 새롭게 추가된 120프레임 모드는 사용하시는 디스플레이가 120프레임을 지원한다면 120프레임으로 플레이하실 수 있는 모드예요. 요즘은 TV도 정식으로 120프레임을 지원하는 기종이 출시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TV를 새로 구입하신 분들은 굉장히 부드러운 움직임으로 인왕2를 즐기실 수 있을 거고요. 또 리마스터를 통해 정식으로 플스5 게임이 되었기 때문에 듀얼센스에 대응한다는 것이 가장 반가운 부분입니다. 플스4에서 인왕2는 적에게 맞았을 때나 파고들기를 할 때처럼 상당히 제한적인 상황에서만 진동이 왔는데, 플스5용 인왕2 리마스터에서는 적을 때릴 때는 물론이고 적에게 맞거나 적의 공격을 가드할 때처럼 모든 전투 상황에서 전부 햅틱 피드백을 통한 진동과 듀얼센스 스피커의 효과음이 추가되어 타격감이 극대화되었습니다. 또 필드를 이동하면서 상자나 문을 열거나 항아리처럼 부딪히면 깨지는 오브젝트와 접촉을 할 때도 진동과 효과음이 추가되었고요. 단순하게 진동이 없던 상황에서 진동만 추가된 것이 아니라 햅틱 피드백을 통한 진동이기 때문에 모든 상황마다 그에 맞게 각기 다른 느낌으로 진동을 제공하고, 듀얼센스 스피커로 효과음이 동시에 출력돼서 게임의 몰입감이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또 원거리 무기인 활을 쏠 때 적응형 트리거의 지원도 빠지지 않아서 진짜 활시위를 당기는 느낌을 잘 재현했고요. 이처럼 인왕2 리마스터는 스팀을 통해서 PC로도 플레이하실 수 있지만 플스5로 플레이하는 인왕2는 듀얼센스를 100% 활용해서 다른 기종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극대화된 타격감과 손맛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플스5로 플레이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사실 리마스터를 통해 업그레이드된 그래픽은 게임을 좀 하다보면 어느새 눈이 익숙해져서 무덤덤해지기도 하는데요. 추가적으로 손과 귀를 통해 느낄 수 있는 몰입감은 게임이 끝날 때까지 체감되는 부분이라 과거 플스4로 인왕2를 즐기셨던 분들이 다시 플레이하셔도 상당히 만족할 만한 부분입니다.
참고로 이번에 무료 업그레이드 대상은 인왕2만 해당되기 때문에 리마스터된 인왕1까지 플레이하시고 싶은 분들은 아쉬워도 플스5용 인왕 콜렉션을 구입하셔야 되는데요. 이 인왕 콜렉션에 포함된 인왕 1편도 4K 해상도에 최대 120프레임까지 지원하는 그래픽 모드를 비롯해서 듀얼센스의 기능을 전부 지원합니다. 한마디로 인왕 1편 리마스터도 2편 리마스터와 동일한 조건이기 때문에 그 결과가 상당히 만족스럽더라고요. 인왕 콜렉션의 가격은 79,800원으로 인왕 1편과 2편이 각기 다른 디스크에 담겨져 있고 지금까지 발매된 모든 DLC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가격에 인왕 1편과 2편 그리고 DLC까지 다 제공하기 때문에 가성비는 좋은 편이라 생각되고요. 특히 인왕 시리즈는 DLC가 옛날부터 개념 DLC로 평가가 좋았거든요. 저는 인왕 1편까지 리마스터된 환경에서 다시 플레이하고 싶어서 플스5용 콜렉션으로 구매를 했고요. 한 가지 더 아쉬운 소식은 이번에 인왕 시리즈가 리마스터되면서 기존 PS 스토어에서 인왕 시리즈의 단품 가격이 각각 4,000원씩 올랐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인왕2 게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 게임은 다크소울의 영감을 받아 제작한 소울라이크 게임들 중에서는 가장 완성도가 높다고 생각하는 게임입니다. 1편에는 없었던 캐릭터 꾸미기가 생겼는데 코에이 테크모의 게임답게 캐릭터 모델링 수준이 굉장히 높아서 캐릭터성을 중요시하는 분들에게도 어필할 요소가 있고요. 전투는 액션성이 상당히 강하고 깊이 있게 파고들 요소도 충분한데요. 무기마다 상중하 세 가지 자세가 있고 자세마다 사용할 수 있는 기술과 스킬들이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이 게임도 핵심은 스태미너 관리인데요. 잔심이나 유전 같은 스킬을 사용해서 스태미너를 관리하는 테크닉까지 있어서 첫인상은 좀 복잡해 보이지만 캐릭터가 손에 익숙해지는 순간 조작하는 재미가 확 살아나요. 1회차는 다른 소울라이크와 비슷한 부분이 있지만 다회차부터는 디아블로처럼 아이템을 파밍하고 장비를 세트로 맞춰서 세팅을 꾸미는 것도 중독성을 일으킬 만큼 상당히 재밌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2편은 1편과 달리 내가 일시적으로 요괴로 변신해서 싸우거나 적에게 요괴 스킬로 공격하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특히 적 요괴의 강력한 공격을 내가 요괴 반격 스킬로 때리고 극딜을 넣는 재미는 어떤 액션 게임에서도 보여주지 못했던 부분이라 이 게임은 어려운 편이어도 계속 도전하게 되더라고요. 또 캐릭터와 장비의 레벨이 존재하는 게임이라 노가다를 통해 어려운 부분을 극복하는 것도 가능하고 영상에서처럼 나그네를 불러 도움을 받을 수도 있어서 높은 난이도를 극복할 방법은 다양하게 있거든요. 인왕 컬렉션은 완전 신작은 아니지만 플스5로 멋지게 리마스터 되었기 때문에 타기종으로 먼저 즐겨보셨던 분들이나 아직까지 즐겨보시지 못한 분들까지 많이들 플레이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거듭 말씀드리지만 듀얼센스의 활용만으로도 구입 가치가 충분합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자분들의 게임 라이프에 도움이 되었다면 저는 더할 나위 없이 기쁘고요. 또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